제 스윙이 아예 없으니까.
괜찮아, 괜찮아. 아이고.
Ready.
자, 그럼 빨리 배우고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.
네.
원래는 이제 이론이랑 뭐 이런 거랑 다 해서 2시간을 빡빡하게 다 채우는데 시간이 없는데, 뭐 일단 아직 구력이 안 되시니까 쉽게 치는 스윙을 빨리 배우고, 그게 이제 실전에도 적응이 되는지 이제 스크린도 시간이 되면은 스크린도 한 개 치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
네, 맞아요. 아, 공을 신경 1도 안 쓰고 있었지.
안 쓰는 게 좋지.
Ready.
오케이, 어이구 좋다. 그래서 프로들은 훅을 무서워해요. 왜냐면 이쪽으로 먼저 풀어버리니까 여기가 다 거치고 오면서 in에서 아웃으로 나가다가 훅 나거든요. 아마추어들은 공 쪽으로 치니까 헤드가 못 오니까 슬라이스가 나요. 네.
Ready.
저런 훅은 좋은 거예요. 프로로서 미스 샷이라 생각하면 돼요.
힐을 이렇게 높일 거야.
자, 하나 둘, 그냥 편안하게 하나 둘. 오케이, 얼마 좋아.
아,
<laughs> 이래 쉬운 거를 어렵게 가르치는
아,
Good shot.
아이고. 자, 아무 생각 없이 에레이씨. 오케이, 어이구 좋다. <laughs> 그냥 주변 반응이 달라진다 이제. <laughs>
Good shot.